안녕하세요. 경이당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이벤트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주최하는 정책생활 퀴즈 이벤트입니다. 정책생활 퀴즈 이벤트는 간단한 퀴즈를 통해 중소벤처기업 및 소상공인과 정책을 연결하는 기업마당의 정책 소통 서비스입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2023년 1월 19일부터 1월 31일까지이며 당첨자 발표는 2월 1일입니다. 이벤트 경품으로는 온누리 상품권 5만원 5명, 온라인 문화상품권 3만원 5명, BBQ 황올반반 크림치즈볼 콜라 1.25리터 15명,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티 2잔 20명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으로는 화면에 보이는 퀴즈에 알맞은 정답을 체크 후 참여하기를 클릭하시고 화면에 보이는 내용을 읽어주신 다음 온누리 상품권에 대한 제안, 응원 등 의견을 남겨주실 분은 의견 쓰고 응모하기를 클릭하시고 바로 응모를 원하시면 바로 응모하기를 클릭. 정보 입력란에 이름, 연락처를 등록하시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를 꼼꼼히 읽어주시고 동의하시면 동의하기를 클릭 후 응모하기를 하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벤트 링크는 설명란 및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모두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